알리에서 꼭 사야하는 필수템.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바나코 스테인리스 라운드 스툴입니다. 카페 의자로도 인기 있는 제품으로 한국에서 빠른 배송이 가능합니다. 바나코 브랜드의 제품으로 안정적인 품질을 보장합니다. 대한민국 경기도에 위치한 바나나 코퍼레이션에서 생산되었습니다. 이 제품은 식탁 서브 의자로 활용할 수 있어 다양한 공간에 잘 어울립니다. 특가로 만나볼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이 접이식 캠핑 의자는 현대적인 디자인과 편안한 쿠션으로 야외 활동을 더욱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크기는 삼십칠 센티미터 별표 삼십구 센티미터 별표 사십이 센티미터로 가볍고 손쉽게 들고 다니기에 이상적입니다. 핸드레일은 없지만 안정적인 구조로 제작되어 있어 안전합니다. 야외나 피크닉, 비치에서 사용하기에 최적화된 제품이며 라운지 의자 스타일로 모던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추가 주문 시 할인 혜택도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서둘러 구매해보세요. 이 제품은 합금 회전 삼각형 의자 낚시 캠핑 벤치입니다. 차에 휴대하기 편리하고 낚시나 나들이에 딱 좋아요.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하며 고품질 알루미늄 튜브와 안정적인 하중을 견디는 육공공 디 옥스포드 직물로 만들어져 있어요. 이 제품은 현대적인 디자인의 야외용 가구로 알루미늄 소재로 제작되었습니다. 가벼운 무게와 우수한 소재로 만족도가 높아요. 해변에서 테스트해보고 내구성을 확인해보세요.